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디 나가지 못하니까 집에서 이렇게 이제 기분을 좀 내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옥탑방이 매력은 있어요. 매력은 있는데 겨울이 너무 힘들거든요. 하지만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계절이 오면 약간 요런 낭만이 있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젊었을 때 한번 살아볼 만한 것 같아요. 나중에 나이 들면 못 살고. 드디어 이제 옥탑방에 봄이 왔습니다, 여러분. 새소리 들리시죠?
Sleep well, my dear. Tonight is
자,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벚꽃 영상을 찍으러 갈 건데요. 사람이 많이 붐비는 곳에 갈 수가 없는 시국이기 때문에 넓게 벚꽃을 구경한다기보다 길가에 벚꽃 펴 있는 데 가서 사람 없는 데서 틈틈이 넣을 클립 영상들을 조금 찍으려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적한 곳을 찾아서 가보려고 하는데 아직 목적지는 정하지 않았고 그냥 이제 차 타고 가다가 좋은 곳이 있으면 내려서 잠깐 찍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영상을 찍으러 가는 장비 채비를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장비 얘기가 조금 들어가겠죠. 제일 먼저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카메라는 바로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후지 T200입니다. 이제 T200에 1545 번들 렌즈가 껴있죠. 그 다음에 후지에 쓸 렌즈들은 1024 조리개 4짜리 OIS 손떨방이 되어 있는 렌즈입니다. 근데 사실 1545 번들 렌즈보다 브이로그 찍을 때도 이 렌즈를 더 많이 써요. 이 렌즈가 더 화각이 넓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이제 90mm f2짜리. 제가 망원 계열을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요것도 항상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사진 찍을 일이 있을까봐 단렌즈를 하나 들고 다니는데 이제 18mm f2짜리 단렌즈입니다. 이제 야외에서 먼지가 들어갈 때를 대비해서 이제 에어 블로셔 뾱뾱이 챙겨야 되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저의 메인 카메라 Z7, G7이죠. 4600만 화소의 풀 프레임 니콘의 미러리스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달려있는 렌즈는, mounting된 렌즈는 탐론 70200 구형이에요. 구형. 뭐 중고로 하면 지금 50만원 정도 할 텐데 이게 아직은 잘 쓰고 있고, 이제 이 미러리스로 넘어가면서 mount가 바뀌었기 때문에 중간에 연결해주는 어댑터 FTG가 있죠. 너무 무거워요. 너무 무거운데 여러분 혹시 그 벚꽃이나 은행나무길을 찍으러 가실 때 이제 많이 사진 찍어 보신 분은 알겠지만 광각으로 넓은 그 렌즈를 챙겨 가시면 생각보다 예쁜 사진을 많이 못 건져요. 왜냐면 벚꽃 사이사이나 은행나무 사이사이가 굉장히 넓어 보이기 때문에 촘촘해 보이지가 않는 거죠. 다만 이제 뭐 내 여자친구나 뭐 가족이랑 같이 가서 그 상대방도 찍어주고 뒤에 배경도 어떤지 찍어주고 혹은 현재 뭐 벚꽃이 펴 있는 상황이 어떤지 그걸 좀 전체적으로 찍기 위해서는 좀 넓은 화각, 핸드폰 정도가 좋겠지만 약간 좀 심심하고 생각했던 것보단 예쁘지 않은 사진이 나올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런 망원 렌즈를 가져가서 좀 이렇게 줌을 당겨서 집중해서 감성적으로 찍어보는 게 좋습니다.
Sleep well, my dear, tonight in our bed, with nothing behind us and nothing ahead. Our time
차를 끌고 가다가 이제 사람도 없고 벚꽃이 좀 많이 펴 있는 그 좋은 장소를 찾아가지고 차를 대고 내려봤어요. 이렇게 길 따라 가로수처럼 벚꽃이 쭉 펼쳐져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꽃을 찍을 때는 밑에서 이제 위로 역광으로 찍으면 투명하게 꽃잎이 비춰지는 그런 걸 찍을 수 있거든요.
Sleep well, my fill your mind and leave all your troubles and fears behind.
그래서 이제 요즘은 꽃 보기가 사실 힘드니까 제가 이렇게 사람 없는 곳을 찾아와서 찍은 꽃으로 대신 꽃 구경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Your worries now are far out of sight.
지금부터 꽃을 좀 보시죠.
So sleep well, my darling, good night.
오랜만에 나온 김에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 식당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먹지 못하고 포장을 해가려고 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진짜. 사람이 엄청 많기 때문에 일단 저는 포장을 좀 해가는 방향으로 해볼 텐데 포장은 금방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주문.
포장 주문은 되는데 저 한 20분 걸릴 거예요.
예. 아, 나온 때까지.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징어 하나하고 돼지 불고기 하나랑 순대 하나 이렇게 포장.
네. 3만 원이요.
네. 아, 포장 나오는데 20분 걸린다. 20분. 맛있겠다. 저는 이 오징어가 특히 좋습니다. 적당히 매콤한 맛. 아, 초점 안 잡힌다. 안 되겠다.
The fall of the tide. So sleep well, my darling, good night. Sleep well, my darling, good night.